네, 비트코인 투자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나름대로 반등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거래량은 여전히 빠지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관련된 소식이 있어가지고 전달 드리려고 방송 켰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먼저 트럼프가 밀어버린 역대급 떡상 시나리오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지만은 지금 트럼프가 자기 SNS에다가 Greatest Bitcoin Explanation of All Time 해가지고 지금 현재 영상을 하나 게재를 했습니다. 영상이고 최고의 비트코인 설명이다라고 비트코인 설명 영상을 게시를 했어요. 사실 트럼프가 과거에는 반 비트코인, 비트코인은 범죄 자금 세탁하는 물론 거고 뭐 변동성이 너무 크고 이런 걸로 비난한 적이 있는 거 아실 겁니다. 근데 지금은 누구보다도 비트코인 빠고 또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설명 영상까지 게재한 것, 또 분명히 시장에서는 긍정적으로 반응을 해줄 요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같이 볼 거고요. 역사상 가장 완벽한 비트코인 설명. 현재 1억 6,500만원 정도 하고 있고요. 비트코인 찬양 영상 올리니까 조금 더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반등을 하고 있는 거고, 코인은 완전히 정치적인 게임이라고 하는데 모든 투자 자산, 위험 자산들은 전부 다 정치적인 게임입니다. 뭐 안전 자산도 마찬가지예요. 투자 자산들은 전부 다 정치적 게임이고, 과거에 우리나라 뭐 LG에너지솔루션 100만원 넘어가고 뭐 그런 적 있지 않습니까? 뭐 에코프로 10배 올라가고 전부 다 정치 드라이브고 정책 드라이브입니다. 그래서 정치와 돈은 하나다라고 이해하시면 여러분들 앞으로 인생에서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거고요. 6분짜리 영상인데 이 영상이 피터 반 벨켄버그라는 사람입니다. 여기는 아니지만 미국 최고의 코인 싱크탱크인 코인센터의 수석 연구원인데 비트코인을 뭐라 표현했냐면 누구나 접근 가능한 공공 인프라라고 표현했습니다. 정말 공감 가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공공 인프라, 뭐 예를 들면 뭐 도로가 될 수도 있고요. 뭐 어떤 뭐 체육 공원이 될 수도 있고요. 이런 공공 인프라를 우리가 지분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형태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런 공공인프라를 우리가 살 수 없잖아요. 근데 이건 살 수 있는 공공인프라, 정말 표현이 신박한 것 같습니다. 현재 개인금융정보 유출된 사람이 미국에서 1억 명, 이퀴팩스 해킹 사건이나 이런 부분들. 피터는 중앙화된 금융기관에서 이제 폭탄 돌리기라고 경고를 했는데 트럼프가 다시 끄집어내겠다라는 건 뭘 하겠다라는 거예요? 기성금융을 비판하고 기성금융에 대한 단점을 부각시켜서 비트코인으로 앞으로 넘기겠다라는 겁니다.
이메일이 처음 탄생했을 때 1972년이었어요. 이때도 완벽하지 않았고요. 우리나라도 이제 이메일이 나오고 할 때 그 이메일에다가 이제 우표값 받는다고 막 그랬던 약간 미개한 시절이 있어요. 지금 생각하면 미개한 건데, 어쨌든 그런 시절이 있었다라는 거죠. 현재는 이제 이메일 없는 세상은 힘들다라는 거고요. 앞으로 이제 금융계에서 이제 이 비트코인이 이메일 같은 역할을 할 것이다. GENIUS Act는 뭐 지긋지긋할 거고요. 현재 6개월 내에 승인해서 Clarity까지 밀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행정 서명이 됐기 때문에 이제 효력이 나올 거고요. Clarity 법으로는 이제 더 이상 코인을 미국에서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암호화폐 패권 전쟁에서 그 누구보다도 입법까지 마무리해서 빠르게 나가고 있고요. 비트코인이 가져온 혁신적 요소는 중개자가 없는 송금 시스템, 말 그대로 P2P, peer to peer입니다. Peer to peer로 거래가 가능하다라는 거고, 국제송금 한 번에 수수료가 5%에서 7%이지만은 레이어 2나 라이트닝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수수료는 거의 저렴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인에서 이제 뭐 수수료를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뭐 이더리움 레이어 2 쪽에서도 굉장히 많이 있고요. 그래서 송금 시장은 600조 원, 앞으로 이제 비트코인으로 넘어올 수밖에 없다. 기성금융도 이걸 준비해야 됩니다. 준비하고 있고요. IoT 해킹, 사물인터넷 기기가 120만 대가 한 번에 해킹돼서 CNN이나 뉴스타임즈가 2018년에 먹통됐던 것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중앙집중형 시스템 자체가 문제이기 때문에 앞으로 탈중앙, 하나하나 기기에도 개별적인 완벽한 권한들이 필요하다라는 부분들이 트럼프가 영상 공유한 진짜 이유이다. 그래서 탈중앙을 선점하는 게 진짜 또 그 다음에 패권을 가질 수 있다. 뭐 약간은 웃기긴 하지만 그 탈중앙을 선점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또 그 중앙화가 되는 거예요. 과거에도 그 성벽을 내리고 도로로 뛰쳐나가는 본인의 그거를 깨부시는 애들이 패권을 가져가는 거잖아요. 도로를 만든 사람들이, 벽을 쌓아 올린 사람들이 패권을 가져가는 게 아니라 도로를 타고 나가서 뻗어가는 사람들이 가져갔다라는 것들, 그러니까 탈중앙을 노력한 애들이 중앙 패권을 가져갔다라는 거예요. 아무튼 뭐 좀 논외가 됐는데, 규제는 최소한으로, 그래서 혁신은 최대한으로, 코인 사업자들이 미국 탈출하지 않게 하면은 앞으로 이제 금융 패권 가져오면 본인이 100년 동안 해봤잖아요. 달러 패권 가지고 있으면 100년 이상 집권하는데 아무 문제 없다. 그래서 또 금융 패권을 가져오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뭐 본인들이 이렇게 안 하면 어차피 달러도 무너지게 돼 있거든요.
현재 코인의 가격성 논쟁은 경제학자 루리엘, 루비니 같은 사람들이 있는데 아직도 비판합니다. 변동성 줄어들면서 기관들이 본격 진입하는 시기들이 오고, 이건 또 역설적으로 지금 기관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변동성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기관들이 들어올 때는 반드시 hedging을 해서 들어옵니다. 그런 부분들이 점점 변동성 줄어들 거고, Black Swan 같은 게 오더라도 기관들이 많아질수록 더 버텨지는 것들이 될 거고, 더 탈중앙되고 더 글로벌 화폐들, 예를 들면 뭐 금이 black swan 온다고 해서 뭐 갑자기 확 되고 그런 거 있습니까? 없습니다. 금같이 되는 거고요. POW 전략 소비 논란은 있지만 친환경 에너지 비중 이미 비트코인 POW 60% 되고요. 비트코인이 오히려 유휴 전력들을 더 세이브해주는 굉장히 좋은, 그리고 ESS 같은 형태를 만들어주는 굉장히 좋은 친환경. 근데 이런 코인들이 많아지면 문제인데 어쨌든 비트코인 하나밖에 없으니까 코인 역사상 가장 중요한 turning point, Greatest Bitcoin Explanation of All Time, 요거 영상 뭐 보실 수 있는 분들은 한번 6분짜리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사적인 사건들이고요. 이런 것들 뭐 다 알고 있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조금 더 새로운 관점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재밌는 것 같고요. 앞으로도 또 비트코인 성장들 계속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꾸준하게 비트코인 성장에 대해서 기대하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실시간 트레이딩 아이디어로 또 수익 극대화하시고 시황들 분석들 보실 분들 입장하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